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7월 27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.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에는 이제 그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듣고 또 여러 가지 그 사람들의 그 조언, 특별히 함께 하던 부하들이 선지자가 더 어려운 일을 시켜도 장군님 순종하셨을 거 아닙니까? 요단강에서 7번 담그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 말에 마음을 돌이켜 순종했고, 그리고 7번 물에 담갔다 나오니까 정말 그 몸에 있던 나병이 깨끗하게 다 나고 아이의 피부처럼 아주 회복이 된 이 말씀이 그 이후의 내용이에요. 나아만 장군 너무 놀라고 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사람들과 함께 엘리사 선지자 앞으로 가요. 그러니까 이때는 엘리사 선지자가 나와서 나아만 장군을 맞아준 거죠. 처음에 나아만 장군이 왔을 때 그때 막 엎드려 뭐 이렇게 뭐 엘리사가 나와서 나아만 장군을 맞아주고 뭐 그 아픈데 안수해주고 그런 게 아니라, 그가 그렇게 소망하던 일이 고침받고 돌아왔을 때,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그때 나오지 않은 이유는 뭐였을까요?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나가지 않았던 거예요. 게하시를 시켜서 나아만 장군이 해야 될 일이 이거니까 네가 말해줘라, 이렇게 된 거죠. 여러분 때로 여러분이 어떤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, 우리가 어떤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조금 야속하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. 하나님 왜 우리에게 뭐 더 상세하고 더 자세하고 더 순서 순서 하나하나를 막 밟아가면서 앞으로 내가 이렇게 할 거고 저렇게 할 거고, 그래서 너는 이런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며 뭐 가는 길에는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, 뭔가 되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요. 하나님이 그냥 해야 될 것만 딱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. 그리고 순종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. 그런데 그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가 그 일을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, 우리의 그 믿음의 모습을 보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게 돼요. 이제 엘리사 선지자는 나와서 나아만 장군을 맞이해 줘요. 나아만 장군은 고백하죠. 내가 이제는 온 세계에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신들이 있지만 정말 살아계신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. 이건 대단한 고백이죠. 왜냐하면 나아만은 적국의 장군이고 그 나라에서 섬기는 그 나라의 신이 있는데 지금 그 나라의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. 하나님만이 진짜라는 거예요.
그러면서 나아만이 이제 나는 정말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. 하나님만 섬기고 싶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선지자님께 부탁을 드리고 이것으로 인해 나를 책망하지 말아달라 하면서 왕이, 자기가 섬기고 있는 왕이 림몬의 성전에 들어갈 때 그 왕이 이제 그 부축을 받으면서 간대요. 부축을 받으면서 가는데 아마 이 호위를 받으면서 가는 거겠죠. 최고 선망하는 장군의 호위를 받으면서 신전에 들어가서 이제 신전의 왕이 굽혀 절할 때 같이 왕 곁에서 그 일을 같이 돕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 내가 절을 하겠지만 그때 내가 절하는 것은 이 신이 살아있고 이 신에게 내 마음을 드리고 예배하면 이 신이 나를 도와주고 뭐 이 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죠? 내 권세자 된 이 왕을 섬기는 그 마음 때문에 내가 하는 거라는 거예요. 그렇지만 난 그 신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저는 하나님만을 인정합니다. 제 마음의 동기를 알아주십시오. 부탁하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그 일로 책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안심하라고 얘기해요. 그런데 나아만이 준비했던 선물들을 하나도 엘리사 선지자가 받지 않고 돌아가죠. 그랬더니 엘리사 선지자의 시종 게하시가 생각하는 거예요. 아, 저거를 그냥 저 아까운 걸 그냥 보내는구나. 그래서 마음 먹고 있다가 나아만에게 막 달려가서 얘기하죠. 좀 집이랑 좀 떨어진 데쯤 가서 이제 말하기를, 아, 우리 선지자님이 그러는데 지금 멀리서 예언자 수련생 2명이나 지금 와가지고 그들에게 좀 선물을 좀 줘야 되겠는데 갑자기 선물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당신이 가져온 것 중에 은 한 달란트랑 옷 2벌만, 어차피 더 많이 갖고 왔으니까 그거 좀 주세요, 이렇게 얘기해요. 뭐 사기를 칠 거면 더 세게 치지. 예. 그렇게 얘기를 해요. 나아만 장군은 존중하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그 수레에서 내려와가지고, 아, 별일 없으십니까? 어우, 기꺼이 드리죠. 제가 더한 것도 드리죠 하면서 오히려 더 줘요. 달란트 2개, 2달란트를 주고 자루에 넣어가지고, 무겁거든요. 시종들에게 저 언덕까지 갖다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죠. 예. 게하시는 이게 정말 엘리사 선지자가 명령한 거면 집까지 가져다 달라고 했겠죠. 그런데 언덕쯤에 와서 이제 빨리 가라고. 아, 이제 내가 들고 갈 테니까, 아, 무겁지만 내가 들고 갈 수 있으니까 가라고 하고 자기가 집으로 가져가요. 완전 범죄를 꿈꾼 거죠. 완전 범죄를 꿈꾼 거예요. 엘리사 선지자가 게하시야 너 어디 갔다 왔냐? 라고 물어보니까 끊임없이 거짓말해요. 저 아니 아무데도 안 갔다 왔는데요. 예, 두 번째 거짓말이 이루어지고, 엘리사 선지자가 야, 너 물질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는데 그 물질에 네 온 마음이 거기에 다 쏟아져 있구나. 그래서 네가 나아만 장군에게 가서 네 물질을 네 욕심에 의해서 그걸 네가 거짓말로 얻어왔구나 이야기하면서 나아만 장군에게 있던 나병이 너에게 옮겨갈 것이고 너뿐만 아니라 너의 자손도 여전히 그 병을 앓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본인과 가족에게까지 저주가 흘러가죠. 무엇 때문에? 탐심 때문에. 탐심. 돈 사랑함이 일만 악의 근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. 돈이 일만 악의 근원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마음. 돈을 사랑하는 마음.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에 의해서 돈을 버는 것은 맞는데 지금 게하시는 이 나아만 장군의 달란트와 옷이 없어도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저게 아까운 거예요. 그냥 돌아가는 게 아까운 거죠. 저 눈먼 돈인데, 눈먼 돈. 어차피 나에게 올 돈인데, 어차피 우리 선생님이 받아야 될 건데 저걸 그냥 보내시는구나, 우리 선생님이. 그럼 내가 가서 그냥 제자로서 나도 나아만 장군을 맞이했고 내 몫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그거 조금 얻는 거는 문제가 안 된다. 그랬던 거죠. 두 사람의 마음의 동기가 어디 있었습니까? 나아만의 마음의 동기, 게하시의 마음의 동기, 그 동기가 어디 있었습니까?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살아가느냐, 그게 진짜 중요하죠. 어떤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 예수님을 초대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느냐. 그 자리가 비록 친구들과 술 한 잔을 기울이는 자리라고 할지라도 그 자리에 예수님 여러분 초대하고 있습니까? 예수님 초대해서 예수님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. 이들은 내 전도 대상자들이에요. 예수님, 제가 이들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기회의 때에 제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, 그리고 제가 이들 사이에서 그리스도인다운 구별됨이에요. 단절이 아니라 구별됨을 보여줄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 초대하고 마음의 동기 가운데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지, 아니면 게하시와 같은 다른 마음인지, 우리 오늘 마음의 동기를 점검하는 그런 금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하고 고맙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